안녕하십니까, 땜빵TV 땜티입니다. 지금까지 이제 사용하면서 가장 유용한 것을 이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지금 화면 보시면 알겠지만 TV에 연결된 상태고요. TV에 연결하기 위해서는 미니 HDMI가 필요합니다. 이렇게 작은 거 있잖아요. 아이고, 끝에가 이렇게 작은 거 있죠. 요게 필요합니다. 화면 지금 연결하면 바로 인식을 합니다. 아주 요거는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게임기를 그대로 패드로 사용해도 되고요. 지금처럼 저처럼 이렇게 스틱을 들고 와서 진짜 오락실 느낌 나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. 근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준비물이 좀 필요합니다. 일단 요거 OTG 젠더, 5핀짜리 OTG 젠더가 있어야 됩니다. 5핀짜리 OTG 젠더 하나 하고 허브요. 허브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. 저는 요거 다이소에서 5,000 주고 <laughs> 구매를 했습니다. 여기 이제 꼽으면 불빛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뻐서 샀어요. 지금부터 일단 먼저 아케이드 스틱을 한번 꼽아서 게임을 하고요. 그 다음에 4인용, 다인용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을 뭐 해볼까? 오락실 게임 해봐야 안 되겠습니까? 응? All games. 뭐부터 이거? 잘 모르겠노, 이래. 스트리트 파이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로 챔피언 에디션. 여러 가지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거 뭐 그냥 바로 오락실이죠. 이거 해봐야지. 오케이. 오류겐. 그렇죠. 이렇게 오류겐을 쓸 수 있다. 입니다. 얼마 전에 제가 했던, 그리고 이제 GPD XD가 배터리가 워낙 크니까 이거 웬만큼 해가지고는 괜찮습니다. 그냥 플레이하면 뭐 제가 알기로는 뭐 한 그 10시간에 가깝게 할 수 있을 거예요. 배터리가 6000이니까 엄청 큽니다.
가봅시다. EX 플러스. 잘 되죠? 완벽하네. 아, 이걸로 그냥 영상 찍어도 될 것 같은데, 저. <laughs> 컴퓨터 키는 거 귀찮으니까 스틱을 조금 더, 예, 좀 고급진 거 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많이 아프다, 진짜. 오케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오릭을 잘 못 쓰겠다. 오케이. 어이, 못 쓰겠다 하자마자 썼군요. 그렇죠. 격투 게임은 스틱으로 해야 됩니다. 아, 스틱이 맛이죠. 와, 씨, 아깝다. 이거 초표상이 진짜 잘 나가네. 이거 내가 때린 줄 알았는데. 끝! 아닌가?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네, 4인용 세팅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세팅을 하면 됩니다. 뭐 별로 어렵진 않네요. 예, 조이패드 지금 4개 꼽아놨고요. 화면 터치해서 보면 세팅 있죠. 세팅에서, 아이고, 많다 많아. 인풋 보면, 예, external controller, define key 하면 1인용제 뭐 나오는데 1인용제는 아까 했으니까 2인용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면, 예, 요렇게 찍어주면 돼요. 하나씩. 아따, 언제 나오노 이거. <laughs> 너무 많은데 이거. 이거 말고 아니면 뭐 제 생각에는 뭐 지금 제가 하는 거는 마메포 드로이드인데 이거 말고 해피칙으로 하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일단 확실히 하기 위해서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. 오, 이러면 되네. 뭐 망하겠네. 완전 화가 날 것 같아. 원더퍼 레디 쇼. 오케이, 된다. 와, 4인용 봤습니까? 예, This is 4인용 되겠습니다. 다 시작하면 되죠. 아이고, 한꺼번에 시작하려면 놔둬야 되네. 아, 그냥 버튼 눌러야 되는구나.
This is April O'Neil reporting.
예, 이렇게 재밌게 4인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
Hey,
예, 버튼 다 제대로 돌아가는지 한번 볼게요. 버튼이 다 제대로 돌아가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이제 진짜 봅시다. 1인용째, 1인용째 되고, 2인용째, 2인용째 되죠. 되고, 3인용째 됩니다. 오케이. 3인용째 되고, 이게, 일단 패드 상성도 중요하네요. 패드끼리 안 꼬여야 됩니다. 하고 4인용째 됩니다. 오케이. 완벽한 4인용이에요. 오케이. 4인용 성공했습니다. 근데 일단 요래 한번 이제 해놓으면 다른 거 4인용 할 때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다른 게임 4인용 한번 해볼게요. 넓은 공간에서 4인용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오케이, 4인용. 오케이, 4인용. 오케이, 4인용. 오케이, 4인용 됩니다. 왜 돼요? 다 누르면 돼요. 오케이. 오케이. 와, 4인용 다 됩니다. 되죠? 오케이. 1인용째, 2인용째, 3인용째. 오, 풍이 다르네. 이게 4인용 진짜 안 해봤는 것 같아요. 오, 4인용 할 일이 없어, 4인용. 맞죠? 와, 선라이트, 선셋이가. 예, 요거 완벽하게 4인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4인용, 4인용, 4인용. 오케이. 정상적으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오, 2인용째. 이 3인용이가, 4인용째. 이런 식으로 나갈 수가 있네요. 오케이. 와, 근데 이거 확실히 이거 아케이드 스틱으로 해야 돼요. 이런 식으로 Sunlight Sunset 할 수 있습니다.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? 오케이. 이건 되네, 이건 되네. 와, 4인용. 오케이. 오케이. 미친듯이 4인용이 됩니다. 아, 요게. 오케이. 이렇게 뭐 무조건 해야 되네. <laughs> 무조건 해야 되네. 오케이. 무조건 해야 됩니다. 이렇게. 됐어, 됐어. 아, 이 name 좀 쓰지 말자, 좀. 끝났어. 됐어요. 이렇게 4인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무조건 되네요. 이거 던지면 안 되는데요.
예, 이렇게 4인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요거 말고 다음 버전이 되면 좋은데. <laughs> 다음 버전이 2인용이네요. 그냥 이렇게 4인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 4인용 할 일 진짜 없어요. 맞죠? 오케이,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오케이. 오케이. 혼자 4인용 하려고 하니까 참 이상합니다. 네, 정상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여러 게임을 해봤는데요. 화면은 클수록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커도 예, 할 만큼 되더라고요. 뭐 밖에서 저도 거실에는 더 큰 TV가 있는데 거기서 하면 예, 충분히 4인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요 게임기를 들고 다니면서 <laughs> OTG 젠더하고 예, 허브 OTG 젠더, 그리고 패드, 예, 게임 패드 같은 거, 예, 게임 패드를 한 4개 정도 들고 다니면 <laughs> 어디서든지 예, 4인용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예, GPD XD 플러스 참, 예, 지금까지 써보지만 예, 활용도가 정말 높은 게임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아직 안 써보신 분들은 꼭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예, 앞으로 조금 더 발전된 형태의 GPD XD를 다시 기대를 합니다. 더 좋은 제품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예, 마치겠습니다. 안녕.
1, 2, 3, come on!
구독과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, 구독과.